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제가 예전에 웹페이지 같은 거를 바로 사파리에서 피디에프로 저장해서 보거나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금 더 재미있는 기능들을 응용하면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자료들이나 또는 외부로 받은 문서 같은 거를 더욱 편리하게 활용해서 생산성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구석 리뷰룸.
자, 이렇게 웹페이지를 보시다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필요한 내용을 바로 피디에프로 저장하는 방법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혹시 모르신다면 공유 버튼을 누르셔서 pdf 생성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보시는 페이지를 바로 피디에프로 저장해서 archiving을 할 수가 있는데요. 단점으로는 이 많은 내용이 하나의 페이지로 생성이 되어버린다는 점입니다. 세부적인 내용들을 구분지어서 편집하고 사용하는 데는 좀 불편한 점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럴 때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 iOS에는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pdf printing 기능이에요. 공유 버튼을 누르셔서 프린트 항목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마 대부분이 거의 눌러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눌러도 에어프린트를 지원하는 프린트가 없으면 프린터를 선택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출력할 수 있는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에이포의 규격에 맞춰서 나눠져 있으니까 활용하기가 아주 편할 것 같죠? 이 상태에서 바로 이 페이지를 핀치 줌 하는 겁니다. 쫙 하면요, 빡! 이렇게 갑자기 어? 아까랑 뭔가 똑같은데 페이지만 나눠져 있는 뷰어 화면으로 바뀐 걸 알 수 있죠? 바로 이 상태는 출력 미리 보기 상태인데, 바로 이 상태에서 공유를 눌러서 파일에 저장해 주시면 놀랍게도 pdf 파일로 변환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앱에 저장해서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바로 Documents 같은 파일 관리 앱에 저장할 수도 있겠고, 저는 pdf Expert를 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pdf Expert에 저장해서 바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Documents 안에다 한번 저장해 볼게요. 방금 제가 저장한 파일이 이렇게 pdf 파일로 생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눌러보면요, 오, 이렇게 내용이 딱 페이지에 맞춰서 프린트 규격으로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정말 보기도 편리하고 여러분이 따로 활용하기에 좋겠죠. 여기까지는 조금 일반적인 레벨의 팁이라고 해야 될 텐데, 저는 좀 특별한 채널 아니겠습니까?
대해
조금 더 나아간 저만의 팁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선택해서 제가 자주 쓰는 pdf Expert를 한번 보내볼게요. 쉐어를 눌러서 자, pdf Expert로 보내줬습니다. 그럼 이렇게 pdf expert 안에 이 파일이 들어가 있죠? 저는 pdf Expert에서 프로 버전 결제를 해놓은 상태예요. 프로 버전 결제를 하면 뭐가 좋냐? 바로 pdf 파일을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뭔가 보내줘야 하는데 내용을 조금 변경해야 되는 아카이브가 자료가 필요하다든지 보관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사항이 있는데 쓸모없는 부분들이 있다, 또는 쓸데없는 페이지가 있다거나 할 때 편집을 해줄 수 있는 막강한 edit 기능이 프로 버전에는 있습니다. 자, edit 한번 해볼게요. Edit 눌러서 이렇게 텍스트 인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pdf 내용에 텍스트를 인식해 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가격을 지우는 거죠. 가격 미정. 자, 이렇게 하면 내용이 변경됐죠. 이렇게 내용 위치도 바꿔줘서 내가 편의에 맞춰서 편집해서 저장할 수가 있는 막강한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그림도 이 부분에 그림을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replace 눌러서요, 바꿔서 저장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이 기능은요, 한글 파일 뷰어 같은 뷰어 전용 프로그램을 연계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컴 뷰어를 이용해서 이 한글 파일을 내가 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한컴 뷰어는 뷰어 기능으로서는 잘 되는데 편집은 안 되죠. 그런데 인쇄 기능을 활용해서 모든 상황에서 다 이 인쇄만 뜨면 다 이 옵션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뷰어 상태로 만들어주고 pdf export로 보내줄게요. 자, 그럼 pdf export로 들어갔죠? 아까 이 viewing만 가능하던 한글 파일을요, 이제 여러분이 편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편집이 되죠? 와우! 가로수길 애플 스토어. 어때요? 보기만 하던 한글 파일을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내가 편집해주니까 아예 그냥 새로운 문서가 됐죠? 정말 강력한 생산성 아닌가요? 자, 여기 강사 이름도 한번 바꿔보죠. 강사 이름을 조나단 아이브 <laughs> 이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어, 사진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사진 눌러서 replace 해서 이렇게 사진을 <laughs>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키워서 레이아웃 잡고요. 어, 이렇게 바꾸면 놀랍게도 이제 내용을 편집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얼마나 이 재밌고 생산적이에요. 또 예를 들어서 사진 같은 자료를 다른 사람한테 보내주거나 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진을 선택을 해서 여러 가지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똑같이 공유 기능이 들어가서 이 프린트 상태로 들어가서 아까처럼 이렇게 확대를 해서 파일화 시키면요, 자료를 전달하는 용도로도 아주 깔끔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pdf expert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 수정뿐만 아니라 이 페이지에 내가 필요하지 않는 페이지를 삭제하거나 또는 그 페이지만 추출하는 기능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잘 결합해서 쓰시면요, 정말 놀라운 생산성 향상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꼭 숙지하셔서 여러분만의 생산성을 확 끌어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